어, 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카러플 컨, 아, 카러플이라네. 네, 브롤스타즈 컨텐츠. 네, 제가 어제 라이브 하면서 네, 브롤스타즈 컨텐츠 오늘 하기로 얘기를 했었죠. 어, 원래 라이브를 해야 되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또 오늘 이렇게 됐네요. 음, 시즌 팩토리로 가자. 딱 세 판만 하고 갈게. 나 오늘도 바쁘다. 아, 자꾸 자꾸 뭔가 헤매고 오는데 저한테. 잠깐만 잠깐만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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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오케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지? 혹시 모르니까 내가 저걸 하는 거야. 어야. 그래, 사람, 야, 로봇아, 잘, 잘 왔다. 헤이, 로봇. 잘 왔어? 오케이, 끝? 음, 이번에는 브로너를 좀 바꿔서. 그래, time, time to trouble, 아, trouble, 어. 아, trouble, trouble. Time to trouble. 이건 꽤 오래 걸리지 않고 꽤 일- 빨리 잡히는데 왜 이렇게 이번엔 오래 걸리지? 자, 한 명 빨리 오시길 바랍니다. 그래.
Watch out, here I come.
그래, watch out. 조심해라. 와이파이가 안 되냐? 왜 렉이 걸리냐? 오케이. 우리 쪽 로봇이 온 거야?
This is too easy. Oh, that's gotta hurt.
장전 좀 빨리 하자. 경고야. 경, 공, 경고 사격을 하는 거야, 나는. 십일 렙?
Check out my headshot. No way, mercy.
어이씨. 야, 이거 막아.
Too pretty for pain.
다행히 피 얼마 안 빠졌다. 우리 빠, 우리 그, 상자. 오케이.
Yes!
얘도 yes는 하잖아. 그래, 로봇 잘 왔어.
Bullet storm! No way! Ah!
오케이. 매치 종료.
Watch and learn. Too pretty for pain.
자, 마지막. 마지막. Last. 자, last. 됐다. 그래, 시즌 팩토리 마지막. 오늘.
Too pretty for pain.
왜 이렇게 많이 죽지? 아니, 지금 앨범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자식들아. 아이씨. 야, 금방 끝나다. 금방 끝났어.
Brawn and beauty.
네, 다들 빨리 끝낼게요. 이렇게 바빠서 내가, 대학생은 원래 바빠. 이렇게 브롤 컨텐츠, 브롤스타즈 컨텐츠 오랜만에 진행을 아주 짧게 해봤어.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라이브, 아, 네, 목요일이지. 그래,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